겨울 건강을 지키는 기적의 보약 과일 세 가지. 겨울이 되면 몸이 평소보다 쉽게 피로해지고 감기나 독감 같은 감염에도 더 취약해집니다. 하지만 겨울철에 꼭 챙겨 먹어야 할 보약 과일 챙겨 드시면 몸이 더 건강해지고 겨울철 피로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첫째, 감귤류 과일입니다. 귤, 오렌지, 자몽 같은 감귤류는 겨울 제철 보약 과일입니다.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감기, 독감 등 겨울 감염으로부터 몸을 지켜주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식후 한두 조각만 더해도 비타민 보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둘째, 베리류 과일입니다. 딸기와 블루베리 같은 베리류는 겨울에 특히 필요한 항산화 식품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세포 손상을 줄여주고 면역세포 기능을 도와 감염 위험을 낮춥니다. 겨울철에는 기침과 가래, 호흡기 질환이 늘기 때문에 아침 요거트나 오트밀에 베리를 곁들여 먹으면 피로 회복과 면역 유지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작은 양만 먹어도 영양 효율성이 매우 높습니다. 셋째, 푸른잎 채소입니다. 시금치와 케일 같은 푸른잎 채소는 겨울 식단의 영양 저장고입니다. 비타민 A와 C와 K, 철, 칼슘, 식이섬유까지 풍부해 면역력 강화뿐 아니라 뼈 건강, 눈 건강, 혈관 건강까지 챙겨줍니다. 특히 겨울에는 채소 섭취가 줄어들기 쉬워 평소보다 더 신경 써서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겨울철 건강은 특별한 보약보다 면역을 채워주는 보약과일을 꾸준히 먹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위 세 가지를 챙겨 드세요. 건강한 생활 습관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